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후손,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신분권세 고백합니다. 성령 암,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우리가 회복할 것 같이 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의 형상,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명, 창세기 이 장 팔 절 에덴의 축복, 보좌의 축복, 천군 천사, 시공간 초월, 성령, 이삼칠 빛, 흑암 결박. 오늘 암송 말씀 같이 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말씀. 자, 엘리사 도단성에 뭐가 있죠? 불말, 불병거. 이게 천군 천사. 천군이 뭐냐면 하늘 군사, 하늘 군대가 산에 가득하여 누굴 둘렀죠? 누굴 둘러싸고 있죠? 엘리사를 둘렀더라. 한번 같이 합시다. 천군 천사가 렘넌트를 둘러서 지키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 의미입니다. 또 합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늘 보좌에 문을 열어서 천군 천사를 파송하십니다. 아멘. 자, 그게 오늘 무경쟁. 오늘 제목은 이제 구원입니다. 지난주는 구원의 감격, 오늘은 구원의 내용. 구원의 내용이 뭘까? 오늘 내용. 열 가지 비밀 중에서 오늘 여섯 번째입니다. 그 열 가지 비밀이 뭐냐면, 그건 이제 승리. 여러분이 어, 승리하는 비밀을 갖고 있어야 돼요. 열 가지인데 오늘 여섯 번째입니다. 첫 번째 뭐였죠? 홀로서기. 홀로서기 비밀이 뭐라 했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홀로서기 가능합니다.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 알면 홀로서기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흑암이 무너지니까, 사단이 결박되니까, 저주가 물러가니까, 지옥 권세 꺾어지니까. 그리스도. 영적 사실입니다. 안 보이는 사실이 있어요. 숨은 사실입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어떤 문제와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게 진짜 사실이에요. 그걸 잡아야 돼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답 잡지 말고 하나님 쪽에 답을 찾기 바랍니다. 역발상, 이 말은 뭐냐면 반대쪽에서, 하나님 쪽에서. 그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쪽에서 사람 말 듣지 말고 말씀 쪽에서 답을 찾기 바랍니다. 이게 역발상이에요. 이제 그걸 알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잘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시너지 효과. 힘을 모으면 힘이 배가 돼. 복음, 그 여러분이 복음 중심으로 선택하게 되면 여러분은 작은 자가 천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게 재창조. 그래서 복음 선택하면 재창조 일어나요. 그게 이제 세상을 이기는 비밀입니다. 그러면서 살아가면서 위기 왔다. 성경을 보면 위기가 많아요. 요셉도 노예로 막 감옥 가잖아요. 다윗도 쫓기고. 그런데 위기처럼 보이지만 그리스도 안에 렘넌트는 반드시 그 여러분의 기회로 바뀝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그걸 모르면 위기 속에 당황하잖아요. 문제에 빠져버리고. 아닙니다. 위기, 위기는 기회입니다. 같이 할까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위기는 기회로 바뀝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그래 승리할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위기에 빠지고 문제에 빠지고 늘 힘들어져요. 오늘은 뭐냐? 뭐라고요? 오늘? 무경쟁. 안 싸우고 이긴다. 야, 이게 진짜 싸움이죠. 어떻게 안 싸우고 이깁니까? 그 비밀이 있어요. 육적 싸움은 싸워서 이겨도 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피차 고통당해. 안 싸우고 이긴단 말이 뭐냐면 안 보이게 싸워, 안 보이게. 무경쟁. 이게 뭐냐? 영적 싸움이라, 영적 싸움. 오늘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엘리사를 둘러쌌습니다. 그런데 아람 군대를 둘러쌌지만 그 군대를 또 누가 둘러쌌죠? 불말과 불병거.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보좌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요새 나오잖아요. 이걸 알아야 돼. 이거 모르면 그냥 육으로 살다 보면 피터에 싸우고 피차 고통당하고. 이게 보좌의 능력, 천군 천사 동원되니까 안 싸우고 있잖아요. 이런 영적 사실을 렘넌트는 알아가야 됩니다. 알아, 알면은 돼요. 알면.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안 싸우고 이기는 자입니다. 아멘. 이게 이제 보좌의 능력이에요. 진짜 싸우면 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싸움하는 사람들. 자, 오늘 이제 구원의 내용 쭉 봅니다. 자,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의 내용이 뭐냐? 어, 간단간단 봅니다. 첫 번째 구원받다는 말이 뭐냐면 우리 인생의 과거 문제 해결입니다. 지난 과거 다 끝났다는 뜻입니다. 과거 문제 해결 이 말이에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일 절 나오죠. 허물과 죄, 허물은 자범죄, 죄는 원죄.
우리는 모든 사람 다 죄인입니다. 살아온 사람과 죄밖에 없어. 근데 그 죄를 우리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켰습니다. 과거 문제 해결 말입니다. 과거 문제 해결은 죄에서, 사망 권세에서 해방. 두 번째는 뭐냐면 현재 문제 해결. 현재 문제 해결이 뭐냐면 공중 권세 잡은 자, 불신자가 역사하는 영, 이게 뭐냐? 사탄입니다. 사탄 역사입니다. 지금도 귀신 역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탄과 귀신을 그리스도가 완전히 박살 내버렸습니다. 현재 문제 해결 말이에요. 빠져나왔다. 현재 문제 귀신에게서 이게 뭐냐? 운명이에요. 운명에서 우리가 해방 이 말이에요. 사단에서 해방. 이게 현재 문제 해결 이 말이에요. 세 번째는 뭐냐면 미래 문제 해결이에요. 그 미래의 내세에 죄와 사탄은 결국 어디로 갑니까? 마지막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죄에서 사탄에 빠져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옥에서 완전히 해방이 말이에요. 해방. 이게 미래 문제 해결. 지옥 해방, 우리 영원한 천국 시민권자. 이게 구원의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할까요? 렘넌트는 과거, 현재, 미래, 내세에서 해방됐습니다. 아멘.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죄에서, 사탄의 권세에서, 지옥에서 해방됐습니다. 아멘. 이게 구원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구원 받았지만, 자, 이건 뭐 끝났으니까 두 번째 중요해요. 구원 이후. 자, 우리 구원 받았어. 구원 받으면 문제 해결되냐? 해결 잘 안 돼, 솔직히. 문제 많아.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받고 나서 뭐가 필요하냐면, 뭐가 필요할까? 네, 치유가 필요합니다. 렘넌트는 치유하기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치유 필요하고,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치유, 치유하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돼요? 서밋으로 가야 돼요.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치유와 서밋이 필요합니다. 왜 안 될까? 그죠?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예수 믿고 그리스도 다 끝났더니 왜 안 될까? 안 될까 할 때 안 되는 이유를 발견하면 돼. 그렇죠. 이유 발견하면 되죠. 발견하고서 그것을 없애버리면 돼요. 어, 그럼 간단하죠. 자, 몇 가지 보겠어요. 왜 사람들이 행복이 없나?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만났는데 왜 행복 없나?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 영적인 문제가 있어요. 영적 문제가 뭐냐면 사람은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 형상. 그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회복되면 어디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막 회복될 만큼, 하나님의, 하나님처럼 갈 만큼 인간은 회복될 수 있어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왜? 하나님 형상이니까. 그런데 거꾸로 하나님과 반대로 가게 되면 사람은 사탄처럼 무너질 수 있어요. 사탄처럼. 그래서 막 사람 죽이고 자살하고 이 마귀 잡혀서 나중에 막 완전 망해버려요. 거기 분당 서현동 사건 보니까 이 청년이 중학교 때 수재였어. 수학 경시대 가서 할 만큼 엄청난 똑똑한 사람인데 똑똑한데 악한 영이 들어온 거예요. 이게 시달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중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독학하다가 흑암 잡혀서 다 죽였잖아요. 막 사람 죽이고. 이게 뭡니까? 사탄처럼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영적 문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이렇게 될 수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적 문제 때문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상처 때문에 상처. 자, 이런 분들은 어릴 때 잘 치유받아야 돼. 이 상처는 눈에 안 보이게 상처가 있습니다. 뭔가 상처 있어요. 이 상처는 치유 안 받으면 평생 가요, 평생. 그것 때문에 평생 고통을 하고, 그것 때문에 가정생활을 했고, 평생 상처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치유받아야 돼. 상처는, 여러분 상처는 뭐, 뭐 바르죠? 약 바르잖아요. 이, 이 상처 눈에 안 보여. 마음의 상처라. 약이 뭐냐? 방법 뭐, 뭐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말씀을 잘 치유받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큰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잘못하면 예수님 맞는데 시달린단 말이에요. 잘 안 되고. 세 번째는 뭐냐면 왜 잘 안 될까? 자, 다른 것이 각인됐어. 말씀하고 막 너무 세상에 다 각인돼 버렸어. 다른 것이 뿌리 내려버렸어. 체질내서. 그러다 보니까 복음과 말씀이 너무 대충대충 안 되게 돼 있어요. 각인 바꾸시길 바랍니다. 복음으로 바꿔야 돼요. 복음으로 각인 체질 바꾸면 끝납니다. 안 바꾸면 안 돼요. 왜 안 바꿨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맞지만 영적 문제, 상처, 다른 거 가겠다. 안 되지 당연히 그걸. 그래서 알고 내려놓으면 돼요. 세, 네 번째, 왜 안 되느냐? 잘못된 이념 사상이 있어요. 막 사상도 있는, 막 공산주의 사상 있죠, 있는 거 막 뭔가 잘못된 이념 사상. 우리나라 특히 젊은이들 조심해요. 막 이 사상 막 작용하던 거 있잖아요. 막 이런 이념 사상 잡혀버리면 이게 말씀보다 더 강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안 자라는 거예요. 그럼 이념 사상이 뭡니까? 이 사탄의 속임수, 사탄이 이 똑똑한 사람을 통해서 사탄이 잘못된 지식을 갖다가 틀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딱 가둬놓습니다. 이게.
이런 이념 사상 빠진 사람은 안 돼. 예수님 구원받는데 살면 안 돼. 왜냐하면 딱 걸렸고 조심해야 됩니다. 렘넌트도 어릴 때부터 이거 잘 조심해야 되고. 그럼 왜 안 되느냐? 예수는 그리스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절대 답입니다. 없으면 죽습니다. 이유가 없어요. 이 땅에 그리스도 한 가지 없어 망하고 있어 지금. 이거 모른다? 망합니다. 다 배우고 망해. 왜냐하면 사탄 저주제가 못 막는다니까 이게. 여러분 잘 모르지. 앞으로 이게 꼭 이것이 여러분에게 절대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 잘 몰라. 알면 돼. 일단 이게 절대를 모르니까 너무너무 속이 복잡한 거예요. 복잡 복잡해. 잘 안 돼. 이런 복음은 단순합니다. 오직입니다. 그게 복잡한 게 안 되는 거예요, 생각이. 같이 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단 한 가지입니다. 이게 단순한 거예요. 답이 한 가지니까. 단순하듯이 바랍니다. 단순한 사람이 복음으로 한 가지 끝을 내야 돼. 그것도 왜 안 되느냐 도대체. 그리스도 아는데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해. 또 이것 때문에 안 돼. 참 이게요. 이거 알면 안 되는데 너무 내 생각이 많아. 그래서 안 돼. 왜 안 되느냐. 복음 말씀을 자꾸 잘못된, 자꾸 집착이 많이 빠져. 이상한데. 집착이 뭐냐면 에너지를 다 뺏어가요. 엉뚱한 데 집착되고. 이것이 막 중독까지 가요. 완전 이런 것들이 안 되게 합니다. 그리스도가 약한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이 삶을 다 방해를 해. 왜 안 되느냐? 이유. 렘넌트 이것을 십자가에 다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으세요. 이걸 내려놓고, 이걸 내려놓고, 이제 우리가 어디 쪽으로요? 복음으로 집중하면은 세상을 살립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목사 이거 알고서, 야, 맞다. 그 목사 이거 깨닫고 이제 살아나서 옛날에는 안 됐어요. 왜냐하면 뭔가 복잡해 있는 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마 쓰레기 같은 게 꽉 찼어요. 이 복음으로 집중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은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복음으로 집중합니다. 우리가 이걸 위해서 이 치유가 안 되니까 지금 뭐하고 있죠? 우리가 사십 일 뭐 하고 있어요? 개인 집중. 이게 그겁니다. 계속 바꾸는 거 빼서. 이거 바뀌는 그날이 응답의 시작입니다. 간단한 거예요. 렘넌트 이게 별로 많이 안 들어갔으니까 지금 잘하면 돼. 어른들 많이 들어가서 좀 힘들어. 왜냐하면 빼고 하는 시간 걸려. 자, 그러면 자, 결론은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그래서 이제 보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기준을 잘 세워야 돼. 기준을. 여러분, 기준을. 자, 기준인데 기준을 갖다가 응답으로 기준 세우면 안 돼. 그럼 곤란합니다. 자꾸 응답받는다. 그러면 안 돼. 응답 기준 세우면 어떤 문제 옵니까? 마음이 막 조급해져. 왜 금방 안 돼, 안 돼. 자꾸 조급해집니다. 또 막 비교의식에 누군 되고 안 되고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겨 이게. 그 마음이 너무너무 복잡해져. 그런 말씀 안 들어오지요. 그러면, 그러면 안, 기준 하면 돼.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냥 복음과 말씀 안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돼. 간단해. 여기 있으면 돼. 되고 안 되고 없어요. 이게 기준 되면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세상 끝날까지 뭐가 존재할까? 종말까지 뭐가 존재하죠? 뭐가 존재하고 있어요? 사탄이 존재하고 있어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사탄은 마지막 날까지 존재하, 마귀는. 그래서 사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건 끝없이 우리 인생을 방해합니다. 우리 가정을 방해하고 가정을 훼방합니다. 사탄이. 이걸 인식 못하면 속는단 말이에요, 사탄이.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염려에 빠지면 안 돼. 염려하고 막 분쟁, 다투고 이건 사탄의 통로가 돼버려. 그걸 잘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게 있어. 자, 사탄이 싫어하면 해야 돼, 우리가. 그렇죠? 마귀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 하지 말고 마귀 싫어하는 거 하면 돼. 물어볼게. 마귀가 뭘 싫어할까? 어? 그렇죠. 가장 먼저 예배를, 제발로 예배 좀 드리지 마, 예배. 예배하고 기도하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막 마귀는 그냥. 어쨌든 간에 이것만 방해. 그럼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 계속하면 흑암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안 돼도 예배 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흑암 무너져요. 세 번째, 이 모든 저주와 재앙 막는 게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갖다가 이런 삶의 중심에 모시기 바랍니다. 이 중심에 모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그리스도를 삶에 뭐, 뭐를 되게 하고 주인 되면 돼요. 자, 이때 이제 살아납니다. 그럼 간단해. 뭐 이 복잡합니까? 야, 다 내려놓고 하여튼 그리스도 삶에 뭐라고? 중심, 주인 모시고 예배 말씀 속에 들어가시 바랍니다. 이걸 주인 모시고 모든 염려 다 버려야 돼. 왜 주인 바꿨으니까. 주인이 염려하는 거예요. 목사님 물어볼게. 회사 사장님이 계셔. 사장, 회사 어려워. 회사 어려우면 누가, 누가 염려하죠? 누가 힘들어하죠? 사장님이 염려할까? 종업원이 염려할까? 회사 주인 사장님이 염려할까? 종업원이 염려할까? 누가 염려할 것 같아요?
그 사장님 염려예요. 종업원들이요, 염려도 안 해. 막. 왜냐면 안 되면 이사 다른 가면 되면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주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 맡기시 바랍니다. 주인 모시고 염려 버려. 그 염려 버리란 말이에요. 주인 모시고, 주인 모셨으니까 주님께 맡기고, 그리고 고집 버려야 돼, 이거. 그럼 주인만 안 되면 큰일 나. 주인 고집도 버리고, 염려도 버리고, 그리고 여러분 심지어 경험도 버려야 돼요. 주인께 다 맡겨야 돼요. 잘못된 선입관 다 버려야 돼. 그리스도가 중심 주인 되면 흑암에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여기서 따라오는 게 있어요. 이때 비로소 뭐가 올까? 오직이 와요. 오직의 응답이 와요. 비로소. 이때요, 유일성의 응답이 옵니다. 이때 뭐가 올까? 재창조의 역사 일어납니다. 이거 간단한 건데, 우리가 그래서 이제 구원의 내용은 분명히 과거, 현재, 미래 끝났지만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하는 거 안 맞는 게 너무 많아. 살아왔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기준도 바꾸고 영적 싸움도 하고 그리스도가 삶의 중심 주인 모이고 염려를 다 내려놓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누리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냐? 잘 자꾸 누려야 돼. 눌리지만 딱 눌려. 복음 자꾸 누리고 누리고. 그것이 이제 여러분이 갈 중요한 삶의 내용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과거 문제, 현재 문제, 미래 문제, 죄, 사단, 지옥에서 영원히 해방됐습니다. 그런데 왜 안 될까? 안 되는 이유를 발견하고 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으로 예배를, 기도를 삶의 중심으로 잡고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의 증인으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렘넌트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저 중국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